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 좋아요 누르면 합격! 성인 환자가 부정맥이 있을 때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부위는, 여러분 일단 부정맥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부정맥이 뭐예요? 맥박이 불규칙적으로 뛰는 게 부정맥입니다. 이럴 때 어디다 재야 되냐? 일. 대퇴맥박, 이. 요골맥박, 삼. 상완맥박, 사. 심첨맥박, 오. 족배맥박. 정답은요? 사 번 심첨맥박이죠? 심첨맥박은 뭐예요? 여러분 모르면요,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을 해가지고 그 단어를 알고 문제 푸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심첨맥박은요, 심첨부에다가 맥박을 재는 거예요. 거기다 청진기 돼가지고서는 잴 수 있는 맥박이 심첨맥박입니다. 심첨맥박을 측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골맥박, 이 손목에 있는 맥박이 좀 비정상일 때, 또는 부정맥이 있을 때, 또는 뭐 옷을 입었어, 석고붕대를 했어, 기부스를 했어, 뭔가 접근이 어려울 때. 여러분 요골 맥박이 어디예요? 이 손목에 있는 데죠? 근데 여기에 옷이 뭐 꽉 조여 있어. 석고붕대를 해가지고서는 여기다 잴 수가 없어. 이럴 때는 심첨부에다 잰다는 겁니다. 요골 맥박이 비정상이거나 부정맥이 있거나 이 요골 맥박에 잴 수 없는 상태일 때는 심첨 맥박을 측정한다는 거예요. 심첨 맥박은 어디예요? 이 위치도 나오죠? 우리 눈에는 오른쪽이지만요, 이 사람 기준으로 왼쪽이에요. 좌측의 중앙의 쇄골선, 쇄골선, 쇄골 아시죠? 그리고 늑간골 사, 오 번째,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만나는 요 지점이 바로 심첨맥박이 되겠습니다. 심첨맥박은 부정맥이 있는 성인 환자의 맥박을 측정할 때 한다. 맥박이 결손됐어 이럴 때도 요골 맥박에도 재고 심첨맥박에도 잰다. 심첨맥박은요, 요 부위에 재는데 부정맥이나 빈맥일 때 일 분 동안 한 명이 재는 거예요. 맥박수, 맥박의 강도, 맥박의 규칙성 이런 것을 평가하는 거고요. 어, 심첨 맥박 말고요. 심첨 요골 맥박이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심첨부에도 재고 요골부에도 잰다 이겁니다. 이거는 두 명이 재야 되는 거예요. 두 명이 각각 한 명은 심첨, 한 명은 요골에다가 맥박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쇼크야. 원래는 요골 맥박 잡아야 되는데 여기 막 수전증 있어. 이럴 때는 맥박을 어디다 재요? 쇼크일 때는 사람은, 성인은 경동맥, 목에다 잰다. 애기는, 영아는요, 상완동맥, 우리 팔뚝이요. 혈압 재는 곳에서 잰다. 소아나 성인은 목, 경동맥에다가 재요. 언제? 쇼크 시에. 상완동맥 보세요. 우리가 혈압 잴 때 상완동맥에다가 혈압기를 감습니다. 여기가 상완동맥이고요. 요골동맥, 손목시계 차는 그 부위가 바로 우리가 맥박을 재는 요골동맥이 되겠습니다. 족배동맥은 어디예요? 이 발등 위쪽, 요 안쪽이 족배동맥이 되겠어요. 맥박 측정 부위 이렇게 다양해요. 측두동맥, 경동맥, 상완동맥, 요골동맥, 대퇴동맥, 슬와동맥, 족배동맥, 여기다 다 맥박을 잴 수가 있는데 부정맥이 있던지 뭔가 요골동맥에서 잴 수가 없을 때는 심첨부에다가 맥박을 잰다는 이야기예요. 안정시 영아의 맥박 측정 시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 문제가 있을 때 보고하는 것입니다. 일 번 육십오 회, 이 번 팔십오 회, 삼 번 백 회, 사 번 백이십 회, 오 번 백사십 회. 영아의 정상 맥박 측정치를 알아야 되잖아요. 뭐예요? 성인은요, 일 분에 육십에서 백 회 사이가 정상입니다. 영아는요? 영아가 몇 살이에요? 영에서 일 세죠? 팔십에서 백육십 회. 성인보다 훨씬 빨리 뛰죠? 또 신생아는요? 태어난 지 이십팔 일 이내의 아기죠? 맥박이 성인의 더블이에요. 육십이 아니라 백이십부터 시작해요. 백이십에서 백사십. 한마디로 신생아든 영아든 무조건 팔십보다는 많다는 거예요. 이거를 안 상태에서 영아야. 영아는요? 팔십에서 백육십 회라고 했죠? 근데 그 이하야. 그러면은 서맥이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보고한다 이 얘기입니다. 영아든 신생아든 기본적으로 성인보다는 굉장히 더 맥박수가 높다라는 거를 알고 보시면은 보기가 조금 달라져도 맞추실 수 있겠죠. 환자가 눈치채지 않게 측정해야 하는 활력 징후는 너무 쉽죠? 정답 호흡입니다. 활력 징후는요, 호맥체, 호흡, 맥박, 체온, 혈압 이렇게 네 가지예요. 이 중에서 환자 모르게 측정해야 되는 거 호흡. 왜 환자 모르게 측정해? 호흡 재겠습니다 하면은요, 환자가 갑자기 막 숨이 가빠져요. 그래서 정상 호흡이 잴 수가 없기 때문에 호흡 측정 어떻게 해야 된다? 환자 모르게 맥박 측정한 다음에 맥박 어디다 재요? 요골 맥박에 재죠? 손목에다가. 그리고 요골 부위에다가 손을 그대로 올려놓아요. 그러면 환자는 아, 맥박 재나 보다 하고 그냥 안심하고 있죠. 그럴 때, 어, 호흡을 측정하는 거예요. 호흡은요, 들숨 날숨, 흡기와 호기를 합해서 일 회로 합니다. 성인의 정상 호흡수는요, 일 분에 십이에서 이십 회예요. 이렇게 한 번인 거예요. 환자가 눈치채지 않도록 잽니다. 호흡 측정은 환자 모르게 맥박을 측정한 후에 요골 부위에 손을 그대로 올려놓고 측정한다. 성인의 체온 측정 방법은 일. 구강 체온 측정 시 전자체온계의 탐침을 앞니로 문다. 이. 직장 체온 측정 시 탐침을 항문 길이 일 센티미터 삽입한다. 삼. 이마 체온 측정 시 체온선 센서를 관자놀이에 댄다. 사. 고막 체온 측정 시 귓바퀴를 후 상방으로 잡아당기며 삽입한다. 오. 액와 체온 측정 시 탐침을 겨드랑이에 오 분 둔다. 정답은요? 고막 체온 측정 시 귓바퀴를 후 상방으로 잡아당기며 삽입한다. 우리가 다른 보기 잘 몰라도요, 확실한 걸 답으로 하는 게 국가고시에서 정답을 맞추는 방법이에요. 국가고시는요, 우리가 다 알고 푼다는 건 오만이고 자만이에요. 모르는 게 많거든요. 아무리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도 국가고시에서 열 문제는 몰라요. 공부 못하시는 분들은 이십, 삼십 개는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시험을 봅니다. 그래도 합격을 하는 이유는요, 다 알아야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이 보기 중에 하나만 확실하게 알아도 정답을 맞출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고막 체온은요, 귓바퀴를 성인은 후상방으로 잡아당기면서 삽입한다. 소아는요, 후하방으로 당기죠. 요거 하나만 알고서는 이런 문제 맞추시는 거예요. 보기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해도 아는 거 확실한 것을 답으로 찾는 것입니다. 고막 체온 측정법. 성인은 후 상방으로 잡아당기면서 체온계를 귀 안에 넣고요. 소아는 후 하방으로 잡아당기면서 이 체온을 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며칠 전에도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는데 열을 기본적으로 재잖아요. 후상방으로 잡아당기면서 재시는 분 저는 한 분도 못 봤어요, 진짜. 제가 그냥 이렇게 귀를 갖다 대면요, 그냥 바로 잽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셨던 분은요, 본인이 귀를 살짝 위로 잡아당기면서 이 안에다가 고막 체온을 재는 게 맞거든요. 어, 다른 신체 부위보다도 고막 체온이 영 점 오 도씨 정도 더 높게 측정이 된대요. 귀에 막 귓밥이 너무 많으면요, 이게 온도 전달이 안 되니까 더 낮게 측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귀, 귀 속이 좀 깨끗해야지 어, 정확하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음 중 고막 체온 측정 시 어느 부위로 잡아당기냐? 나, 후 상방으로 잡아당긴다 이 얘기예요. 라는요, 후 하방입니다. 후 상방만 기억하세요. 고막 체온은요, 한 이 초 잽니다. 이에서 오 초. 심부 체온을 쉽고 정확하게 재는 측정법이 고막 체온이에요. 심부 체온이 뭐예요? 신체 내부의 체온을 쉽고 정확하게 재는 게 고막 체온. 귀에다가 띡 띡 꽂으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요. 성인의 체온 측정, 귓바퀴를 후 상방으로 잡아당기면서 고막 체온계 센서를 안쪽으로 넣는다는 거. 고막 체온은 심부 체온을 측정하기에 적절하다. 성인 환자의 심첨 맥박 측정 시 맞는 설명은 심첨부에서 맥박을 재는 거죠. 청진기로. 일. 환자에게 우측위를 취하게 하고 측정한다. 이. 옷 위에서 측정한다. 삼. 부정맥이 있는 경우 일 분 동안 측정한다. 사. 청진기 판막을 차갑게 측정 부위에 댄다. 오. 중앙 액와선과 오 번째 늑간골이 만나는 지점에서 측정한다. 정답은요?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보기 몰라도요. 삼 번 부정맥 있는 경우는 심첨맥박 일 분 동안 측정한다. 이것만 확실하게 알면 맞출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옷 위에서 측정하지 않죠. 청진기 너무 차가우니까 조금 따뜻하게 하고서는 측정하죠. 오 번째 늑간골 아니죠. 사, 오 번째 늑간골이 만나는 지점이죠. 어디와? 좌측의 중앙 쇄골선과 좌측 중앙 쇄골선과 사, 오 번째 늑간골이 만나는 지점, 그 부위가 심첨맥박 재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일 분 동안 측정한다. 구강 체온을 측정해도 되는 환자는 일. 무의식 환자, 이. 치주수술 환자, 삼. 성인 치질 환자, 사. 생후 육 개월 된 고열의 환자, 오. 비재호흡 마스크로 산소 투여 중인 환자. 구강 체온을 재려면요, 입에다 물고 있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뭔가 호흡이라든지 다른 문제가 없어야겠죠. 구강 체온을 측정할 수 없는 환자, 일단 소아 환자. 애기들 그냥 각 깨물어 버려요. 그럼 수은 탁 터지겠죠? 안 됩니다. 노인 환자, 뭔가 덜덜덜덜덜 이렇게 파킨슨이 있을 수도 있죠. 어, 위험하다는 거. 의식이 없는 환자, 입안에 무엇도 넣지 않죠. 정신질환자, 간질환자, 오한으로 떠는 환자, 뭐 경련 있는 환자, 구강 체온계를 깨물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
감기로 코가 막혔어. 그러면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입으로 숨 쉬어야 되죠? 그러니까 구강체온 안 되는 거예요. 기침이 심해. 구강체온 안 되겠죠. 호흡이 곤란해. 숨 막혀 죽겠어. 굳이 이 호흡기를 막을 필요는 없다는 거. 구강을 수술했어. 코 수술했어. 급성 구내염이 있어. 문제가 있을 때 굳이 구강 입으로 재지 않는다는 거. 입을 다물기 힘든 환자도 있어요. 또 흡연 직후 담배 피고 나서 재면은 온도가 더 높게 나오겠죠. 담배 폈어? 껌 씹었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뜨겁거나 찬 음식을 먹었어? 삼십 분 이내에는 재지 말래요. 뜨거운 삼계탕 먹었어? 입이 계속 후끈후끈하다. 어, 차가운 팥빙수 먹었어? 삼십 분은 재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 구강체온 측정해도 되는 환자. 이제 답이 딱 보이죠? 무의식 환자 입에 넣지 않는다. 치주 수술 환자 잇몸 염증 수술했어. 굳이 입에다 재지 않는다. 성인 치질 환자 똥구멍 수술했어. 구강체온 괜찮다는 거죠. 생후 육 개월 된 고열의 환자 애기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오, 육 세 소아 환자까지는 안 된다 그랬잖아요. 비재호흡 마스크 코와 입을 막았어요. 안 된다. 여러분 요거 하나 기억할게요. 심근경색증 환자 직장 체온 항문으로 체온기 넣지 말래요. 왜? 직장으로 체온기를 집어넣으면요, 이 미주신경이 자극돼가지고 심장에 무리를 준대요. 그래서 심근경색증 환자는 변비도 생기지 말라고 변 완화제를 투여한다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심근경색증 환자 똥구멍에 뭐 넣으면 안 된다는 거. 호흡 측정 방법은 일. 환자에게 알리고 호흡을 측정한다. 이. 흡기와 호기를 합한 것을 일의 호흡수로 한다. 삼. 영아의 경우 십오 초간 측정된 호흡수 곱하기 사 배 한다. 사. 아침 운동 직후 측정한다. 오. 호흡이 불규칙적이면 삼십 초간 측정된 호흡수에 곱하기 이 배 한다. 정답은요? 이 번. 흡기와 호기를 합한 것을 일의 호흡수로 한다. 다른 보기 몰라도 아는 것만 정확하게 답으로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흡기와 호기를 합한 게 일의 호흡수예요. 성인의 정상 호흡수 십이에서 이십 회 일 분이에요. 영아는 삼십에서 육십 회, 신생아 삼십에서 육십 회, 한마디로 애기들은 싹 다 삼십에서 육십 회죠. 어, 성인만 십이에서 이십 회입니다. 호흡수는 맥박수든 거의 다 더블이에요. 환자가 눈치채지 않게 측정해야 되는 게 호흡이죠. 맥박 결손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맥박은 일. 측두맥박, 상완맥박, 이. 심첨맥박, 요골맥박, 삼. 상완맥박, 요골맥박, 사. 슬와맥박, 측두맥박, 오. 족배맥박, 상완맥박. 정답은요? 이 번. 우리가요, 맥박 잴 때 아는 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골동맥에다 맥박 재죠. 또 심첨맥박 재죠. 요거 두 개만 기억하세요. 맥박이 어쩌고 저쩌고 했어? 심첨맥박하고 이 요골동맥, 요골맥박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맥박 측정 부위, 측두동맥 여기 관자놀이 있는데, 경동맥 목, 상완동맥, 요골동맥 여기 손목, 대퇴동맥 여기 생식기 옆에 골반 있는 쪽, 슬와동맥 무릎, 족배동맥 안쪽입니다. 맥박하면은요, 요골동맥 그리고 심첨맥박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심첨부에 재는 맥박이요. 발의 혈액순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맥박 측정 부위는 발 쪽에 있는 맥박이어야겠죠? 일. 경동맥 목에 있다. 이. 측두동맥 관자놀이에 있다 그랬어요. 삼. 요골동맥 손목에 있었죠. 사. 상완동맥 우리 혈압 재는 거 팔 쪽에 있었죠. 오. 족배동맥 이거 발, 발 쪽에 있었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측두동맥, 관자놀이, 경동맥, 목, 상완동맥, 혈압 재는 요게 팔, 요골동맥, 손목, 또 대퇴동맥, 생식기 옆 골반, 슬와동맥, 무릎, 족배동맥, 이 발목 쪽. 고막체온 측정 시 맞는 것은 일. 측정 시간이 이 분 이상 걸린다. 이. 성인은 귓바퀴를 후 하방으로 당기면서 삽입한다. 삼. 사용한 탐침 커버를 씌우고 보관함에 보관한다. 사. 심부체온을 측정하기에 적절하다. 오. 한 개의 탐침 커버로 네 명을 측정한다. 정답은요? 사 번 심부체온을 측정하기에 적절하다. 심부체온이 뭐예요? 신체 내부의 체온을 쉽고 정확하게 재기에는 어, 고막 체온이 적당하다고 했어요. 성인은 후 상방으로 잡아당긴다. 사용한 탐침 커버 일회용이에요. 버려야 됩니다. 한 개로 한 명 측정하는 거예요. 측정 시간은 이에서 오 초라고 했죠? 성인은 후 상방으로 당긴다. 소아는 후 하방으로 당기면서 체온을 측정한다. 고막 체온이요. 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 좋아요 누르면 합격!